혹시 박흥주 대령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을까요?
이렇게 몇 번 얼굴을 뵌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엄마한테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예, 그 <laughs> 탄창은 다 빼고 이제 그 총을 이렇게 분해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만지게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음. 어, 네네. 아,
그 얼마나 신기합니까? 저는 아버지가 그 당시 그 이제 국영기업체에 그러니까 공무원으로 이제 계셨는데 이제 갑자기 회사를 매일 나가시던 <laughs> 직장을 안 나가시고 꼭두 새벽에 일어나시면 바로 이렇게 점퍼 차림으로 옷을 다 갈아입으시고 신문을 읽고 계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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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언제 조사받을지 모르니까 새벽에 뭐 잠옷바람으로 갈 수 없다, 험한 옷차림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매일 준비하셨거든요.
아.
이제 예. 그러니 매일매일 집안 분위기가 어땠겠어요?
안녕하세요. 윤성은의 모든 날 모든 영화의 윤성은입니다. 최근에 개봉한 화제의 영화가 한 편 있죠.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인데요. 추창민 감독이 연출한 행복의 나라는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박정희 대통령 암살 사건의 재판을 다루고 있는 영화입니다.
상관의 지시로 대통령 시해에 가담한 사실이 있죠.
어, 정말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도 있고 그리고 역사적으로 재해석되고 있는 그런 사건인데요. 어, 이 사건에 대한 영화 행복의 나라를 함께 이야기해 주시기 위해서 정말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 바로 김성신 출판평론가이신데요. 네, 이분에 대한 소개는 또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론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일단은 뭐 출판평론가라고 소개를 했지만 그건 지금의 직업이시고 사실 이제 행복의 나라라는 영화를 함께 이야기하기 위해서 제가 모신 이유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본인 소개를 어떻게 좀 해주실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출판평론가로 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에, 제가 오늘 여기 나오게 된 것은 뭐 영화평론에 제가 뭘 거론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 김재규라는 인물의 유족으로서 예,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외삼촌이 되시고요. 저희 어머니가 셋째 여동생이세요.
네.
그리고 그 여동생에 제가 장남, 어, 있고요.
음.
조금 더 특별한, 어, 어떤 관계성이 있다면 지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재심을 신청했어요.
네. 음. 네.
그 재심 신청을, 어, 저희 어머니가 아, 이제 법적인 주체가 돼서 재심 신청을 하셨고, 아, 제가 이제 그 재심 신청의 유족 대표로서 계속 뭐 기자회견도 하고 또 이제 저 어머니 모시고 다니는 예, 그런 역할을 예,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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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 김재규 장관의 어, 조카, 친조카시잖아요.
네. 네.
네, 그 김재규 장군님, 장군님이라고 불러도 되는 거죠? 사실 부장님, 전 부장이라고 해야 될지.
아마 본인은 장군으로 불리우시기를, 어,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이 영화와도 아무래도 이제 그 영화가 군인 정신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어서 저도 장군이라는 표현을 좀 쓰겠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평생 이렇게 쭉 행보를 보면 군인으로서의 인생을 사실 때 가장 행복해 하시지 않았나? 라는 정치인보다는 예, 정-, 군인으로서의 정체성으로 예, 어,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우기를 원하실 듯 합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은 저도 이제 그냥 어, 마음 편하게 <laughs> 어, 김재규 장군으로 이렇게 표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그럼 이 유족분들은 지금 어, 이 영화에서 등장하는, 행복의 나라에서 등장하는 그 재판이 졸속으로 진행됐고, 네, 여러 가지로 합법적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지금 어, 재심을 신청해 놓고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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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시기적으로도 흥미롭기도 하고요.
네.
이천이십 년도에 재심을 신청할 수 있었던 근거가, 어, 재심의 요건은 그런 겁니다. 어, 그 당시에 재판이 잘못됐다라는 확실한 증거, 새로운 증거가 나왔을 때 재심을 신청할 수 있는데, 어, 지난 이천십구 년이었습니다.
음. 네.
그 당시 제이티비씨의 기자였던 봉지욱 기자가, 어, 어디서 이 재-, 당시 재판의 녹취록을, 어, 녹취 테이프를 그대로 구했던 겁니다.
네. 음. 오. 와.
그, 그 당시에 그 이제 거기서, 어, 심부름 하시던 군인이셨던 것 같은데, 그 재판정 안에서 에, 그 보안사에서 그 당시에 에, 모아놨던 그 재판 테이프를 다 폐기 처분하라 그랬는데, 본인이 이게 뭔가 그냥 없애면 안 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보관을 하셨다가 이제 그거를 한 사십 년 넘게 지나서 이렇게 세상에 내놓으셨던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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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그걸 입수한 게 봉지욱 기자였는데, 그걸 먼저 입수해서 들어보니까 재판이 너무 엉망진창이었다라는 증거가 이제 생긴 거죠.
네. 네. 그 영화에서 진짜 그 삭제하라고 했던 그 부분들이 들어있는, 와.
네, 그것이 그대로 들어있고요. 아마, 어, 이 영화를 만드시면서 그 녹취 테이프가 실제로 나왔기 때문에 그 이제 공개가 됐거든요.
네. 네.
아마, 어, 분명히 영화에서 그 당시의 장면을 재현할 때 참고해서 활용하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명백한 증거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재판을, 어, 다시 걸 수 있는, 그러니까 재심을 요청할 수 있는 요건이 됐고, 그래서 이제 봉지욱 기자하고 저하고 둘이서 어, 말하자면 재심 프로젝트를 시작한 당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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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그 재심에 대한 이야기는 또 이제, 어, 오늘 이야기 끝부분에서 다시 해보도록 하고요. 그 브이아이피 시사회에서 먼저 저희가 시사를 봤는데요.
네.
영화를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영화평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론가라서 되게 신랄하게 보거든요.
네. 네, 그럼요. 네.
근데 이제 <laughs> 십일육과 관련돼 있는 영화는 객관적 거리를 가질 수가 없잖아요.
네.
예, 그냥 그저 고맙고, 아, 그저 그냥 내용이 눈물겹고 뭐 이제 이렇기 때문에, 어, 그런 거리감 없이 영화를 보게 됐고, 어, 그냥 이제 서사만 쭉 따라가면서 봤죠.
그럼요. 네. 음. 음.
근데, 음, 가슴 아프기도 했고, 또, 예, 굉장히, 어, 멋진 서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아, 네.
또 지금까지하고는 조금, 어, 다른 각도에서 십일육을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의미가 있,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 십일육 사건 자체를 다룬 영화는 뭐 잘된 영화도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는지 뭐 서울의 봄 같은 영화도 뭐 최근에 작년 말에 개봉해서 너무 잘 됐고, 어, 근데 이렇게 이 재판 자체를 다룬 영화는 처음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음. 네.
음.
뭐 이렇게 부분적으로는 나왔을 수는 있겠지만 이번에 행복의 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아예 그, 어, 이후의 재판 그 자체가 영화의 가장 중요한 배경이고, 또 하나의 특징은, 어, 십일육이라는 역사적 사건을 다루는데 김재규라는 프레임을 벗어나서, 예, 이렇게 다른 인물, 그러니까 실존 인물로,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다른 성함으로 나오지만, 어, 실제 박흥주, 어, 대령님을 모티브로 한 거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네.
그 당시 유일한 군인이었고 그냥 단심으로 사형까지 된 뭐 그런 면에서 똑같은, 어, 그 역사적 인물, 실존 인물하고, 어, 그대로 이제 겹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박흥주 대령님의 에, 관점, 그 글을 중심에 놓고 그 십일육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만드는 이런 점들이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음. 네. 음. 네, 네.
음, 왜 우리가 요즘에, 어, context의 시대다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세상에 막 정보도 그렇고 텍스트도 넘쳐나는 시대지만, 그래서, 어, 무엇이 더 가치 있는 텍스트인지, 뭐 어떤 무엇이 더 가치 있는 이야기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제 context, 말하자면 맥락이죠.
네.
어떤 의미의 덩어리들이 있으면 이걸 이어주는 맥락이 더 중요한데, 어, 저는 이 추창민 감독이 바로 그러한 맥락을 정확하게 이해했다는 생각을 해서, 예, 왜냐면 이런 영화가 나오길 바랬거든요.
그럼요. 음. 네.
그러니까 허구한 날, 어, 사실 뭐 왜 육본으로 갔어, 뭐 왜 정보부로 안 갔어, <laughs> 이제 뭐 이런 얘기.
네. 음.
그러니까 뭐 전부 추측일 수밖에 없으니까 논의가 더 진전되지 않거든요.
네.
근데 좀 다른 프레임에서 그 사건을 놓고 봤을 때, 그럼 우리는 도대체 십일육을 어떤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은가?
음.
예, 그것이 어, 어, 우리 지금 현재 우리의 삶에 무엇이 더 합당한가?
네.
뭐 이런 부분들로 이게 그야말로 역사적 논의를 좀 더 어, 진전시켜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시각으로, 어, 봤다라는 면에서 저는 예, 이 영화가 행복의 나라가 굉장히 의미 있는 시도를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네. 음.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는 어, 오히려 굉장히 열려있는 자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유족에 대, 유족이기 때문에 굉장히 날카로워질 수 있잖아요. 뭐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 뭐 공격을 많이 받는데, 어, 오히려 이렇게 영상으로 어떻게 보면 역사를 써, 써내려가는, 그려나가는 이런 방식에 있어서 그래도 다각적인 각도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시는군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제가 평론가이기도 하지만 어떤 재해석의 여지가 닫혀버리면 사실 그때부터 박제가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무리 대단한 역사라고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논의가 이제 다 끝났어. 뭐 그냥 백 퍼센트 다 그냥 그 사건은 그렇다고 생각해 라고 하면 뭐 그게 더 이상 언급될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에는 그, 어, 그때 그 사람들이라는 영화도 있었어요.
네.
이제 거기서는 굉장히 희화화 되잖아요.
맞아요. 네.
이제 그때도 많은 질문을 받았던 것이 저렇게 희화화되고 코믹한 인물로 그려졌는데 기분이 어떠냐, 이제 뭐 이런 이제 질문들이잖아요.
음.
근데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번 영화도 마찬가지로 뭐 다큐가 아니잖아요.
네.
예, 무슨 다큐를 찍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다큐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그 어, 어, 이번에는 박흥주라는 인물을 이렇게 해석했어.
네. 음.
또 김재규라는 인물은 또 이렇게 해석을 했어.
네. 음.
이제 그러면 그게 와, 그 완결 구조를 가지는 게 아니라면 또 언젠가 누군가는 또 전혀 다른 각도에서 그것을 들여다볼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이렇게 여지가 열려 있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유족들 입장에서도 또 십일육이 어, 긍정적인 측면들이 이렇게 재평가가 되고 해석이 새롭게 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유리한 국면이지 않습니까?
음. 네. 네.
근데 그런 면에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어, 제가 이제 뭐 배급사 분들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이제, 어, 평론가님이랑 같이 그 유튜브를 찍겠다고 하니까, 어, 굉장히 너무 고마워하시면서도, 아, 김재규 장군이 혹시라도 뭐 부정적으로 그려진 부분이 있으면은 좀 기분 나쁘신 건 아닌지 이게 조심스럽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laughs> 네.
뭐, 뭐 저는 그런 걸 잘 몰랐지, 모, 모르겠는데, 어, 뭐 그런 부분도 괜찮으신가요?
음.
그, 뭐 희화화, 그때 그 사람들에서 그 정도 희화화된 것도 뭐 괜찮다고 하신다면은 뭐 이번 영화는 굉장히 역할이 작잖아요.
네. 네. 네.
네, 작지만 뭐 그렇게 뭐 잠깐 조연으로 오히려 역사의 조연으로 이렇게 그려진 것도 괜찮으신지.
네. 네. 그, 저는 뭐 이렇게 가는 게 오히려 더 마땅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뭐 그때 함께 그 일을 도모하신 분들이 또 여럿이기도 하시고 또 그 일에 연루가 돼서 재판까지 받았지만 이제 어, 그 사형까지 당하지는 않으시고 한 삼 년 정도 수감됐다가 나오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좀 또 언젠가는 또 그런 분들의 시각, 살아남은 자들의 시각을 통해서 십일육이 또 어떻게 에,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또 받아들여질 수 있는지 뭐 또 이런 각도의 영화가 만들어져도 재밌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네. 네.
중요한 건 이제는 관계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더 많지 않을까?
음, 음.
그냥 한 인물이 저지른 그 사건, 그냥 그 자체만이 아니라 지금도 보면 어, 그 당시 남아있는 기록 사진들 중에서 가장 그 인상적이고 큰 감동을 주는 사진이 같이 재판받기 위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희 그러니까 김재규 장군이 이렇게 앉아 있고 뒤로 박흥주 대령님이 이제 아마 지나가시는 장면이었을 거예요.
음. 네. 음.
그게 재판이 끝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정리되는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둘이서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내려다보고 이러면서 그, 어, 짓고 있는, 서로가 짓고 있는 그 표정을 보면 뭐 두려움에 떨고 있는 표정도 아니고 원망스러운 표정도 아니고 둘이서 너무 즐거운, 어, 어떻게 보면 서로 미-, 그 믿음, 그 엄청난 믿음을 서로, 어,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맞. 네. 음. 그랬죠. 네.
그래서, 어, 그 사람들의 우정, 어, 그다음에 그, 그분들이 그 법정에서 본인이 살기 위해서 아, 나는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음.
뭐 나는 전혀 몰라요. 난 뭐 이렇게 부정한 게 아니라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도 나는 기꺼이 그렇게 하겠다.
음. 음.
이번 영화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네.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맥락인데, 음, 저는 앞으로는 이런 그, 그분들의 관계성, 그 context 이런 것들 속에서 십일육이 다시 이제 환기되고 소환되고 또 해석되는 것, 이런 작업들이 저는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음.
유족의 입장으로서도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말씀 중에, 어, 김재규 장군, 그러니까 암살을 했었던 그 장본인인 김재규 장군이 아니라 이제 박흥주 대령을 소재로 한 이 영화의 어떤 뭐 명분이라고 할까요? 네, 그 이유는 충분히 소개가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고 이선균 배우가 강직한 군인으로 분해서 이 영화에서 결국 사형을 당하게 되는데, 어, 혹시 박흥주 대령님을 만나보신 적이 있을까요?
그,
외삼촌의 그러니까 수행비서였잖아요.
<laughs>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몇 번 얼굴을 뵌 기억이 있습니다. 그게
특종입니다, 특종. 네. 어떤 분이셨나요?
그게, 야, 그, 제가 이제 십일육이 있었던 천구백칠십구 년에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거든요.
네, 그럼 기억나죠.
예. 근데 그 몇 해 전에, 예, 그, 이제 가끔 저희 부모님이 이렇게 이제 그 외삼촌하고 만나시거나 이럴 때는 어, 대구로 가기도 하지만 공관으로 어, 가서 뵙기도 하고, 이제 뭐 그러면 늘 그림자처럼 같이 계시던 분들이라 이제 어른들끼리 얘기하시면 이제 밖에서, 집 밖에서 이렇게 기-, 대기하거나 기다리실 때가 있잖아요.
어. 아, 예.
그럼 이제 저는 애, 애니까 이렇게 마당에 나와서 놀았거든요.
네. 네.
이제 그러면 저를 좀 되게 예뻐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기억이 나는 건 이제 제가 이제 그분들이 다 총을 차고 계시니까 총이 너무 신기하잖아요.
음. 네. 네.
얼마나 신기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가서 이렇게 만지면 엄마한테 절대로 얘기하면 안 된다 그러면서, 예, 그 <laughs> 안에 그 저기 뭐야 탄창은 다 빼고 이제 그 총을 이렇게 분해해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만지게 해주셨던 기억이 나요.
음. 어, 네네. 아,
그 얼마나 신기합니까? 평생 기억에 나거든요. 이제 굉장히 자상하고, 예, 이제 따님이 두 분 계신 걸로 아는데, 물론 저는 그때는 몰랐는데 저하고 나이가 비슷했던 모양이에요.
그렇겠네요. 음. 네. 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보고 싶은 딸들 자주 또 못 보고 집에 못 들어가는 날도 많으시고 이러니까 아마 비슷한 나이에 아이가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예뻐해 주신 거 아닌가?
영화에 나오죠. 네. 음. 음. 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자기 아들처럼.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영화를 보는데 그 장면이 떠올라서 되게 마음이 예, 찡하긴 했습니다.
네. 아, 네.
예. 저희 아마 저희 아버지 어머니하고 동갑이실 거예요. 박흥주 대령님이.
네.
근데 이제 가끔 그 박 대령님에 대한 뭐 언급 같은 걸 하실 때 뭐 그때도 이미 뭐 늘 강직하고 막 그런 그 청렴한 그런 군인으로 예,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네. 오. 네. 주변 분들이 다 그렇게 알고 계신 거죠.
예.
기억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분이 돌아가신 지 그렇게 오래됐잖아요.
음.
그러니까 육사 십팔 기신데, 어, 그 표명열 장군이라고 우리나라 이 장성들 중에서 정말 유명한 분이 계세요.
네. 네. 네.
예, 아주 이분도 강직하고 막 이런 걸로 유명한 분인데, 어, 몇 해 전에는 그 추도식에 박흥주 대령님 이제 그 그때 같이 의, 저, 그 거사를 하셨던 분들, 어, 그 추도식이 늘 이제 오월 이십사일 날 열리게 되는데 그때, 어, 찾아오셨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분이 왜 왔지?
음.
그랬더니 박흥주가 너무 그리워서 왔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네.
그래서 젊은 시절의 박흥주, 또 군인으로서의 박흥주가 어떤 면모가 있는지를 또 이 표장님께서 한참을 저한테, 어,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또 다른 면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너무 제가 그 영화를 보고 나와서 이제 같이 본 분한테 그래도 그냥 실제 어, 현실에서는 너무 사람이 너무 강직하면 좀 힘들게 하지 않냐, 주변 사람들. <laughs> 이 농담식으로 사실 얘기를 했는데, 자, 이 역할을 또 공교롭게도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떤 표현이 어울릴지, 어, 이 이선균 배우, 고 이선균 배우가 연기를 하고 이게 유작이 됐어요.
음. 음.
정말 진정한 의미의 유작이죠.
음.
왜냐하면 탈출이 먼저 그 촬영을 끝냈고 이 영화가 그러니까 영화 배우로서 카메라 앞에 섰던 마지막 작품이거든요.
음.
그리고 개봉도 맨 마지막에 하게 됐는데, 어, 이선균 배우가 이 그 어릴 때 만났었던 그 박흥주 대령의 어, 어떤 이미지랄까요? 이런 분위기를 잘 표현했다고 보시는지요?
음, 저는 너무 잘 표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사실 이제 이 영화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원형적이기도 하고 역동적인 인물은 그 조정석 배우가 연기한 그, 예, 변호사 역할이잖아요.
그쵸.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극중 안에서는 가장 주요한 인물이지만 이제 그 영화라는 어, 맥락 안에서 봤을 때는 시종일관 이제 그냥 그 강직함과 뭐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예, 보여줘야 되는 인물이라 어, 이렇게 뭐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막 어떤 액션이나 이런 것들 전혀 없이 그냥 계속 수갑 차고 앉아 있고 이런 상황에서 그 캐릭터를 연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야, 정말 저 연기는 어려웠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는 어, 박흥주라는 그 인물이 가진 아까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네,
사람이 너무 강직하면 <laughs> 네, 재미도 없고 <laughs> 답답하고 근데 또 영화에서 답답하고 재미없는 인간으로 그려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답답하고, 음, 그럼요. 네,
그런 면에서 보면 이선균 배우의 정말 뭐 어떤 어, 인생 연기가 아니었을까?
음.
어떻게 저 연기를 저렇게 했을까?
음.
음, 그 박흥주라는 그 인물을, 실제 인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배우로서 모든 것들을 다 바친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예, 그래서 아주 멋진 연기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아요. 이선균 배우를 보는 것만으로 참 먹먹했었던 장면이 많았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조정석 배우가 후배로서 이렇게 이저, 그 선배 배우를 마치 이제, 어, 배웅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영화가 끝나고 나서는. 네.
음,
아, 정말 아, 좋은 영화라고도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싶은데요.
음.
영화 평론가는 아니라고 말씀하셨지만 정말 평론가의 <laughs> 입장에서 또 우리가 비교해봐야 될 영화가 이제 서울의 봄에 전두환의 역할을 한 전두광이죠.
네. 네.
전두광의 역할을 한 아, 이 황정민 씨가 나오는데 이 영화에서는 행복의 나라에서는 유재명 배우가 연기를 했습니다.
전두광. 음. 음. 네.
네, 뭐 비교가 안 될래 안 될 수 없잖아요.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죠.
음, 음.
저는 그 두 연기자분들의 그 인물 해석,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쨌든 실존 인물들을 해석한 거잖아요.
음.
자기 방식대로.
네.
각자 이제 어, 황정민 배우는 자기 방식대로, 또 유재명 배우는 또 자기 방식대로. 근데 이 두 인물의 해석이 완전히 달라서 그 점이 일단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음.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서울의 봄에서의 그, 어, 황정민 배우가 연기한 그 전두광이라는 인물은 욕망하는 광인처럼 보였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욕망하는 광인처럼 보였는데, 반면에 유재명 배우의 전두환은 비정한 악당으로 보였다라는 거죠.
맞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어, 이성적이고 냉정하잖아요.
네.
음, 유재명 배우의 예, 전두환은.
음, 음.
그래서, 어, 두 인물이 아마 그 어쩌면 그래서 이제 전두환은 앞으로도 수많은 그 연기자들에 의해서 어, 앞으로도 계속 끊임없이 재해석될 인물이잖아요, 사실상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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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근데, 어, 악이라는 게, 악이라는 게 얼마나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이 두 배우도 이미 증명했고, 앞으로도 계속 그런 증명들을 해나가게 되지 않을까?
네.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그 두 인물을 비교해 보는 것도 영화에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음. 네.
같은 인물인데 두 사람의 연기에 의해서 달라지는 거죠.
네. 뭐 일 년도 채 안 되니까 십일월 말에 개봉한 서울의 봄에서 봤던 천만이 넘어간 영화에서의 그 전두환과 이 행복의 나라에서의 전두환, 너무나 다른 해석을 할 수 있는 두 인물이었기 때문에 어, 저도 굉장히 흥미롭게 봤는데요.
음, 음.
자, 그 평론가님께서는 이제 그때 초등학교 육 학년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그때 뭐 이 집안에서 지금 엄청난 사건이 일어난 거잖아요. 지금 나라를 뒤집어 놓을 만한 지금 사건이 일을 저지른 건데, 외삼촌이.
네.
딱 그때 어떤 상황들을 그때도 인지하고 계셨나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다 기억나고, 왜냐면 집안 분위기가 뭐 이제 완전히 달라졌으니까.
음, 음.
어, 그날 이제,
어른들이 뭐 쉬쉬하거나 하진 않으셨어요, 혹시? 어, 그래도 어, 어린이.
음, 근데 뭐 굳이 쉬시, 우리를 대상으로 쉬시할 어떤 특별한 액션을 취할 만큼 경황이 있지도 않았던 상황이었던 거고요.
음. 네, 네.
어, 뭐 이렇게 안중에 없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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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오히려 어, 그, 그 집안의 아이의 입장에서는 그냥 그대로 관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른들이 어떤 태도들을 가지고 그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또 가족으로서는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그냥 그대로 보고 배울 수 있었던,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특별하지만 또 굉장히 좋은, 어, 어떤 교육적인, 예, 그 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지금 와서 보면 드는데요.
아. 음, 어, 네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아버지가 그 당시 그 이제 국영기업체에 어, 그, 그러니까 공무원으로 이제 계셨는데, 이제 갑자기 회사를 매일 나가시던 <laughs> 직장을 안 나가시고 이제 언제 조사받을지 모르니까 새벽에 뭐 잠옷바람으로 갈 수 없다.
음. 음, 음. 음, 음. 아.
그래서 그냥 아주 꼭두 새벽에 일어나시면 바로 이렇게 점퍼 차림으로 옷을 다 갈아입으시고 신문을 읽고 계셨어요.
어.
그럼 언제 보안사에서 찾아와서 뭐 조사합시다 이러고 이제 데리고 갈 때 이게 뭐랄까 이 험한 옷차림으로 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매일 준비하셨거든요. 이제 예, 그러니 매일매일 집안 분위기가 어땠겠어요. 근데 에, 아마 그때도 저희를 조금은 의식하셨던 것 같아요.
음.
굉장히 의연하게 예, 대하셨고, 그래서 충분히 저희는 무슨 일인지 다 알았고요.
네.
예, 어, 또 다 설명을 해주셨고, 어, 또 뭐 이제 집을 비우고 재판에 참여, 참석하시기 위해서 가셔야 되면 또 그렇게 간다고 얘기를 하셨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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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제 언론에선 당연히 이제 뭐 내란죄 때문에 사형 선고를 받았다 이렇게 이제 발표가 됐을 거고, 그러면은 그래도 어, 그런 외삼촌이 정말 그런 분이 아니었다, 어, 이렇게 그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나요?
음, 음.
아니면 평론가님께서?
근데 그거는 뭐, 어, 그 당시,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이야기를 직접 딱 이렇게 어떤, 어, 뭐 말씀을 하셨다라기보다도 그 뭐 십일육이 있기 전에도 집안에서 늘 이제 그분이 가장 자랑스러운, 어, 존재였죠.
네. 음, 어. 네.
그래서 그분을 의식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좀이라도 남들한테 에, 이렇게 좀 뭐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거나 뭐 너무 건방진 사람 취급받지 않을, 않기 위해서 늘 이제 의식하고 애쓰고 이제 이렇게 살았던 것도 있는 것만큼, 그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도 어, 그 신문에서 뭐라고 하든, 사실 이제 초등학생이 그 당시 신문을 읽을 수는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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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사진 같은 거는 봤겠지만, 그 부모님들이나 주변에 이제 그 가까운 친척분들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전혀 거기에 대한 의식을, 어, 뭐 가령 뭐, 어, 뭐 반역자니까 우리는 부끄러워해야 돼, 이런 식의 태도를 가진 분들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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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러니까 마땅히 그럴 만한 사정이 있어서, 어, 하신 판단일 거야.
음.
그 판단을 우리는 존중해야 해 라는 게 있었고, 어, 굉장히 한국 민주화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어, 긍정적인 역할을 하셨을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있었기 때문에 그 영향에 따라서 저희도 그냥 저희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아이들이었던 거죠.
네. 음. 네, 네. 음. 네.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었죠.
네. 너무 자연스럽게 그냥 자랑스러워 할 수 있도록.
네, 네, 그래서 그 당시 그냥 그대로 학교 다니고 있었는데 학교에서도 뭐, 뭐, 우리가 흔히 드라마 같은 걸 찍는다 그러면 뭐 누가 와가지고 막 이렇게 예, 갑자기 해코지하고 뭐 이랬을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게 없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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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심지어는 어, 학교 선생님들 다 알고 계셨잖아요.
음.
제가 어떤 집안의 뭐 조카였는지 다 알고 계셨는데 오히려 어, 와서 어, 저를 위로해 주시고, 음, 그리고 자랑스러워해 주시고 상처받지 않도록 해 주시고, 아마 모르긴 해도 그 당시 그 선-, 학교 선생님들이 다 지식인들이셨고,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박정희가 그렇게 해서 제거됨으로써 이 민주주의에 굉장히 발전이 있을 것이다라는 기대를 그 선생님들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 마음이 그대로 아까 학교를 다니면서도 그대로 느껴졌거든요. 그 초등학교 때도 그랬고, 바로 그 이듬해에 진학을 했을 때 저는 그 팔십 년도에 중학교 일 학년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새로 간 학교에서도 그냥 그 바로 소문이 났죠.
그렇네요.
근데 거기서도 학교 선생님들이 다, 어, 저를 되게 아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나고, 뭐 그 어떤 친구들도 뭐 같은 뭐 동기나 뭐 반에 있었던 아이들도 저한테 그걸 갖고 해코지하거나 문제시 삼지 않았던 거.
어. 네. 네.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놀랍죠. 예, 그 당시 분위기가 그랬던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변호인단도, 이 영화에서 변호인단도 그런 분위기였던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 변호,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그 피고인들을 그런 식으로 어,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를 부각시키려고 했었던 것이고.
음. 음, 음. 그렇죠. 사회적으로 제가 그 당시에 만났던 분위기들은 그러니까 존경심에 더 훨씬 가까웠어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일은 큰 일이었지만 존경받으실 만한 일을 했다라는 어, 분위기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실제로 만들어줬고, 어, 그래서, 그래서 저는 성장하는 과정에서 되게 <laughs> 자부심을 느끼면서 평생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예.
네, 네. 아, 또 보시는 분들 오해하실까봐 이게 뭐 이렇게 살인에 대한 걸 <laughs> 하려는 거 절대 아니. 예, 이건 지금은 그거, 그 문제는 조금, 예, 좀 다 별개의 문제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저희는, 어, 이제 이 졸속 재판에 대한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은요, 옳은 놈 그른 놈 가린 데가 아니에요. 변호사 정인후입니다.
박태주요.
대통령 시혜란 걸 몰랐습니까?
내란 목적의 살인 사건이다.
재판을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놈이 뭔 짓을 해도 박 대령은 죽어.